뭐? 마스크가 없다고? 이게 말이 돼? 이리 와봐. 가서 마스크 천 장만 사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츠다입니다. 예, 지금 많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한테 어떤 도움이 될까 많이 고민을 좀 해본 결과 작은 힘이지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 마스크를 준비해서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 뭐 라쿠텐이라는 곳에서 방진 마스크랑 부직포 마스크랑 케이에프 마스크, 그리고 이것도 케이에프 구십사, 뭐 이런 마스크를, 이 마스크를 이건 뭐 방진 마스크, 요거는 간단하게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부직포 마스크, 요 마스크를 굉장히 어렵게 구입을 했어요. 저희들 지금 요즘에는 뭐 회식도 못하고 어디 가서 제가 술도 못 먹고 좀 비싸지만 그 음, 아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여러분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이 마스크를, 일본에서 지금 마스크 구하기가 참 힘들다고 하는데 어떻게 좀 이렇게 드릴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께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찾아가서 드릴 겁니다. 자, 이거를 저도 음.
<laughs> 사, 메스. 지금부터 나눠볼게요. 이게 요거는 개개 각각 포장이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포장이 안 돼 있어서 나눠드릴 때 이렇게 포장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이걸 들고 여러분들 직접 찾아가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분들에게 드릴 수 있을 만큼 드리고 올 거, 올 거, 올, 올게요. <laughs> 네. 자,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갑니다. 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드릴 마스크는 적지만 많이는 못 드리고 많은 분들한테 드려야 돼서 케이에프 마스크 한 장이랑 방진 마스크, 쓰리엠 마스크 하나랑 부직포 마스크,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한 많은 분들한테 전해드리려고 왔었어요. 제가 이거 첫 번째 분한테 전해드릴게요. 집에 있어요? 네. 요 케이에프 마스크 요거랑 요 방진 마스크랑 다섯 장하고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힘들겠지만 많이 좀 참으면서 <laughs> 또 금방 끝나겠죠. 우리 같이 잘 견뎌요.
감사합니다.
네, 집에 꼭 계시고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 그 마스크 잘하고 다니시고 조심하시고 요거 케이에프 마스크 요거랑 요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이랑 많이는 못 드리는데 요거 저 방진 마스크 잘 출근하실 때 조심하시고요.
네. 아, 예. 아, 예. 네. 아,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네. 많이 힘들죠?
네.
요 방진 마스크랑 요거는 지금 케이에프 요거 제가 쓴 마스크랑 요거는 일회용 마스크입니다.
네. 음, 맞아.
요거 다섯 장 많이는 못 드리는데
아니에요. 너무, 네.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렸어요. 이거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잘 쓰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쓰시고.
네.
어, 학교는 언제부터? 지금 오월 칠일부터 오월 칠일부터 하는데요. 바깥으로 네, 요거, 요 케이에프 마스크랑 요거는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이랑 다섯 장, 요거는 쓰리엠 마스크니까 네, 사람 많은 데 가서 쓰세요. 어디 웬만하면 나가지 마시고 요 마스크 요거랑 예, 요거 마스크랑 요거 방진 마스크니까 사람 많은 데 가면 이거 쓰시고 이건 일회용 다섯 장 준비했으니까 이렇게 쓰세요.
네. 감사 네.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더 많이 드리고 싶은데 예, 많은 분들한테 좀 나눠드려야 되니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진짜 마스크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아, 그렇죠. 예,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될 수 있는 한 즐겁게 지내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지내시고요.
네.
그러니까 요거 마스크 많이 드리고 싶은데 <laughs> 많은 분한테 나눠드려야 되니까 조금밖에 못 준비했어요.
네. 아,
요거 한 케이에프 있죠. 요거하고 방진 마스크하고
네. 아,
요거 일회용 다섯 장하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많이 주시네요.
<laughs> 요거 잘 쓰시고요.
감사합니다.
힘든 시기지만 많이 좀 힘내시고요.
네, 힘,
네, 많이 답답하겠지만 네, 부모님한테도 연락 잘 드리고
네, 알겠습니다.
몇 장 안 되지만 케이에프 마스크 요거랑 요거 일회용 마스크랑 다섯 장 해가 저물고 있어. 요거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 준비했으니까 좀 더 많이 드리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한테 좀 들고 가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케이에프 마스크 요거하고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하고 요거랑 사람 많은 데 가서 웬만하면 집에 계시고 집에 계시니까 좀 많이 드리지 못해서 미안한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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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에프 다섯 장하고 요거 일회용 마스크 다섯 장하고 방진 마스크 어디 가시더니 꼭 하고 가시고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네.
네, 잘 쓰시고요.
감사합니다.
답답하고 힘들어도 좀 참아요. 참고 우리 같이 힘내요.
네.
<laughs> 예, 이거 많이 드리고 싶은데 많은 분들한테 나눠줘야 돼야 되니까 이거 다섯 장하고 케이에프 마스크하고 방진 마스크.
네. 아, 네, 충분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사람 많은데 가실 때는 쓰시려고 사람 많은데 가지 마시고 웬만하면 예, 알바도 이제 쉬시게 되시면 웬만하면 집에 계시고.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힘든 시기지만 잘 한번 견뎌봅시다 우리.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지내시고요.
네. <laughs> 네.
네, 힘내시고 부모님한테도 연락 자주 드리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걱정하시니까.
아, 아 힘들다. 힘드네. 이렇게 고작이 마스크 몇 장 나눠드리러 다닌 것도 이렇게 힘든데, <clears throat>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와, 얼마나 힘드시겠어. 참 고생들 많으십니다라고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뭐 대단한 일 한 것도 아닌데 <laughs> 그래도 뿌듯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또 많이 힘내시고 답답하고 힘든 시기겠지만 다들 같이 힘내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